방과장입니다. 여러분, 혹시 과태료 고지서를 받아서 생돈 날린다는 생각에 그날 하루 종일 기분이 안 좋은 경험을 하신 적 있으신가요? 최근 들어 단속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아서 한편으로는 운전하기가 조금 겁이 납니다. 앞으로 운전하시는 분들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지금 시점을 기준으로 단속에 들어가거나 또는 계도 기간이 끝나 이제는 위반 즉시 범칙금과 벌점 처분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인데요. 현재 에스엔에스에 단속되었다는 사례도 올라오고 있는 만큼 세 가지 단속 항목을 미리 확인하셔서 억울하게 벌금 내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첫째, 우회전 일시정지 및 우회전법이 새로 강화돼서 지금 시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이일부터는 계도 기간이 종료돼서 이제 우회전 일시정지 위반 시 그 즉시 범칙금 육만 원과 벌점 십오 점이 부과됩니다. 근데 이게 올해 일월부터 조금 바뀌었는데 간단하게 정리하면 우리가 우회전을 하려고 하는데 첫 번째 만나는 횡단보도에서 보행자 신호등이 녹색 불일 때 횡단보도에 지나가는 사람이 없으면 일시정지 후 지나갈 수 있습니다. 단 사고가 나면 신호 위반 사고로 처리되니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 전방 차량 신호등이 적색일 경우, 이때 보행자 신호등도 적색일 경우, 이런 상황에서도 앞으로 무조건 일시정지하셔야 됩니다. 이건 일월부터 새로 바뀌었는데요. 이제 여러분들이 우회전을 할 때 전방 차량 신호등이 적색일 경우에는 보행자 신호등이 적색이든 녹색이든 횡단보도 앞에서 무조건 일시정지 후 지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우회전하기 전에 이렇게 생긴 우회전 전용 신호등이 있을 경우도 신호등에 녹색 화살표 표시가 있을 때만 우회전할 수 있고 적색 불이면 무조건 멈춰야 됩니다. 만약 적색 불에 우회전을 하면 마찬가지로 신호 위반으로 그 즉시 범칙금과 벌점 처분을 받을 수 있으니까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예전에 제가 말씀드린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면 우측 상단을 클릭해서 보실 수 있게 해놓겠습니다. 둘째, 고속도로 단속 장비가 추가되었습니다. 평소 고속도로 주행을 자주 하시는 분들 주의하셔야 됩니다. 바로 고속도로 단속 장비가 새로 추가되었기 때문인데요. 여러분, 암행 순찰차에 대해서 듣거나 보신 적 있으시죠? 암행 순찰차도 최근에 도입된 과속 단속 방법으로 일반 승용차 내부에 카메라를 장착해서 과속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기에는 일반 승용차 외형을 하고 있지만 교통법규 위반 차량을 상대로 일반 도로, 고속도로 할 것 없이 단속을 펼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제 암행 순찰차만 조심해서는 안 됩니다. 경찰청은 현재 탑재형 교통 단속 장비가 설치된 고속순찰차를 전국 고속도로에 배치해 집중 단속을 실시하고 있는데요. 역시 단속 대상이 되는 차량의 현재 속도와 정보가 모니터에 표시되고 실시간으로 화면이 녹화돼 단속 증거로 활용되기 때문에 최근 과태료 고지서를 받았다는 분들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고정식 과속 단속 카메라가 곳곳에 설치되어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이 카메라 앞에서만 속도를 줄이고 다시 과속을 하는 바람에 단속에 한계가 있다고 판단해서 암행 순찰차와 탑재형 단속 장비가 설치된 고속 순찰차 차량들로 대대적인 단속을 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현재 밤낮 구분 없이 초과속 운전 차량, 신호 위반, 지정차로 위반, 운전 중 휴대폰 사용 등을 대상으로 단속을 벌이고 있고, 특히 교통량이 적은 직선 형태의 구간을 대상으로 집중 배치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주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셋째, 화물차를 집중 단속합니다. 이번에는 화물차를 운전하는 분들과 또 여러분들이 운전을 하다가 이런 화물차를 보신다면 반드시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오월까지 교통법규 위반 화물차를 집중 단속한다고 밝혔는데요. 그 중에서도 판스프링 불법 개조와 적재 중량 초과 정비 불량을 집중적으로 단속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도로를 위협하는 요소 중 가장 대표적인 것은 불법 적재물 차량인데요. 대부분 장거리로 물건을 이동해야 해서 한 번에 많은 양을 운반하려는 차량이나 또는 단순히 적재물을 더 싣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유로 과적을 하는 분들이 여전히 많습니다. 또 이렇게 적재물도 과하게 싣기 위해서 통상적인 높이보다 더 높게 쌓아 올려 운반하기에 이런 낙하 사고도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 최근에는 바닥에 떨어진 판스프링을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그대로 밟아 차량 파손이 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근데 더욱 무서운 건 내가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밟은 판스프링이 뒷차에게 피해를 입힌다면 그 순간 내가 가해자로 변하는 상황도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 도로에 판스프링이 떨어져 있거나 또는 과한 적재물을 싣고 운행하는 화물차를 발견하신다면 그 즉시 신고해 주셔서 더 이상 억울한 사망사고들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과태료 고지서를 받아서 주변에서 난리인데 요새 단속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아서 한편으로는 운전하기가 화가 날 때가 많은데요. 그래도 우리가 항상 조심해야 이런 상황들을 피할 수 있으니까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잘 참고해 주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큰 힘이 됩니다.